균형 잡힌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 지구 환경 문제를 생각하고 잔반 윤리 심의 규정을 준수하는 탱자의 산넘고물건너맛집찾아셔. 오늘은 뗏목을 타다가 뒤집어져서 모터보트 갈아타고 가본 김여사칼국수의 단돈 구천구백 원에 즐기는 등심샤브칼국수 이야기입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집은 먹는데 한 시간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른 밥 먹고 커피 한 잔 때리자 하시면 안 되고요. 오늘은 그냥 밥만 먹고 조지겠다 하시면 여기 가시면 됩니다. 먼저 육수를 끓여서 먼저 야채 넣어 건져 드시고, 그 다음에 고기 넣어 건져 드시고, 그 다음에 칼국수 넣어 건져 드시고, 마지막으로 밥 볶아 드시면 풀코스가 끝이 납니다. 구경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쏟아 넣어도 안 더워 나 안 덥다. 집에 들어가야지. 예, 예. 아, 그냥 들어드리면 되는 게. 계란 다 넣고 뭐, 뭐, 그냥 이렇게 다 넣고 이렇게 나고 대충 끓여놓으면 돼. 예.